아, 아니 사실 뭐 우리가 뭐 사장이 누군지가 뭐가 중요하나.
그니까요.
수익 엠빵 치고 뭐 그냥 이름만 세우는 추대하는 거지 뭐. 일단 들어가 보자고. 여기 구조가 아 영감이 떠올라. 보면은 바로 영감이 떠오르더라고. 아니 여기는 누가 봐도 지금 여기는 가라오케인데 카바클럽이라고 여기는 지금. 어?
아, 여기 커튼 치면 완전
여성 전용 노래방 아니야 여기.
여기 부스, 여기 테이블, 그 저 가운데에 저 테이블을 좀 치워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가운데를 뭐 다른 걸로 좀 꾸미는 게 어떨까?
스테이지로다가.
그러면 딱일 것 같은데.
아, 괜찮네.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여기가 지금 경쟁자가 많을 것 같긴 해. 지금 보니까는 노리는 사람들이 좀 있어. 근데 내가 보기엔 여기가 뭔가 사람을 끌만한 올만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긴 해.
아니 뭐 일단은 M추로다가 가운데다 케이지 만들고 봉 하나 세운 다음에 M추 가둬놓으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요. 묶어놔 주세요.
약간 주임님 섭외해가지고 M추야, M추의 M 공연 이런 걸로. 그래서 거기 너가 좀 힘들다 체력이.
<laughs>
그럼 다른 사람 들어와서 다른 사람이 대신 공연 좀 하면서.
안 돼요. 딴 사람 못 줘요. 이거.
오케이. 그래서 사이클을 돌려. 그러면 여기 손님들이 그 공연 보면서 또 이제 밥도 드시고 할 거 아니에요.
괜찮네.
그러면 체크부터 좀 하자. 너 얼마 있어 영서티?
돈이 근데 이게
경찰 현직에 있는 애 중에 자기 한 5천만 원 정도 있다고.
어? 응.
그리고 새근새근 하던 애가 하나 있어.
그 공직에 있으면서 그 욕망 분출 못해서 많이 쌓아두신 분들 계셔. 그분들 여러 데서 해소들 좀 하시고.
꽤 있어, 내가 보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언제까지 요직에서 안전하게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어. 왜냐면은 또 비리 터지고 뭐 터지고 하면은 쫓아내고 막 관직 박탈하고 하면은 그 사람들 이제 그냥 손가락 빨고 그러고 이제 지낼 건데 여기다 투자해봐. 뒷배가 좀 있으니까는 잘려도 여기 들어와서 그냥 수익 쉐어하면은 되니까 얼마나 든든해 진짜.
야, 이 새끼 이거 대가리 텅텅 빈 줄만 알았더니 아, 그건 또 아니었네.
아이 그럼 사업은 뭐 인테리어 사업은.
똑똑하시네 형님. 인테리어 진짜로.
응?
아 맞아. 형님 그 제가 10시에 또 우리 신호등 3인방 제가 소개팅을 또 잡아놨어요.
소개팅?
야, 참.
참.
경찰 간부 여성으로다가
야, 이 녀석아.
10시에
옷 좀 사야 되나 이거? 아 근데 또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준비 좀 해주세요.
참나.
좀 꾸밀까요 형님 오늘?
야, 너 합격 준다.
예, 형님 고맙습니다.
자식 봐라.
아니 근데 서태야 그 사복 안 입고 오셔도 되고 제복 입고 오셔도 되고.
수갑도 가능한데.
그러니까
가능하지. 내가 또 다 말해놨어. 내가 또 깔끔하신 분들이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잘 괜찮네. 어유.
아니 얘들아, 너네가 사업 유치하는 거야?
필수!
이쪽으로 들어.
고생 많으십니다.
착하게 살고 있지?
아이 그럼요. 착하게 살고 있습니다.
사업 설명회 하시는 분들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준비되시면 프레젠테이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워낙 또 경찰분들께서 동분서주해주신 덕분에 이 도시가 평화로워서 저희가 또 이제 덕분에 사업에 대한 생각을 마음 편히 하게 되었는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저기 조만간 식당이 하나 두 개가 지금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코이랑 저기 햄버거 가게. 근데 저희가 코이라는 가게를 개조를 해서 사이드는 일단은 음식을 드시는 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가운데는 약간 스테이지를 만들든 케이지를 만들어가지고 파이트 클럽을 하든 뭘 하든 어쨌든 무궁무진하게 좀 발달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경찰 쪽에서 이제 출자가 좀 된다고 하는데 저희한테 조금 그거를 유치를 해주시면 제가 잘 키워서 투자를 받아서 제가 그 돈으로 사업을 해서 조금은 수익도 쉐어하고 이런 방식으로 좀 사업을 구상하고 있거든요.
그 저도 그 코이 그쪽 한번 이제 돌아다니면서 본 적이 있는데 방이 좀 많던데요.
네. <laughs> 조심스럽지만 지금 엔터 사업도 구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여기 콩밥 특별시가 좀 여초 특별시잖아요. 그래서 여자 손님들이 많아서 그분들 니즈에 맞추기 위해서 약간 가라오케도 조금 서브로 운영을 할 생각 중이긴 해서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흥살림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남성분 길 가다가 길거리 캐스팅도 한두 분 해놓은 분들이 계셔서 이게 사업 확장성도 확실히 괜찮습니다.
그렇죠.
아니 그 김실망 씨는 그러면은 뭐
안 해요 형님.
아이 뭘 김 실장 씨 나, 뭘 호빠야.
오빠 안 한다고. 아 그래요. 그 여성 전용 가라오케 그거 안 한다고.
가라오케의 그 흥살림이 한다는 사람이 지금 줄을 섰어 지금.
아니,
아니 이렇게 손을 뻗을 때 잡고 가야 되는 거야.
김 실장 진짜 어휴.
아니 실장이 아니라 실망이요.
아이, 그게 그거잖아.
벌써 실장님이셔? 인사 받아요. 잘 부탁드려요 실장님.
지금 이게 박력 이게 아 잘 박네.
야, 잘 박어, 잘 박어.
기가 막히네.
자빠지는 것들 보여요?
잘 박네 진짜.
내가 잘
아니 이거 어필하는 거 아니야?
기가 막히네 진짜.
근데 내가 노래는 안 해.
물만 따르면 돼 물만.
아주 좋습니다.
네, 그래서 네네.
제가 궁금한 거는 저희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런데 이게 참 아쉬운 게 사람이 안 죽으면 살릴 수가 없어요.
네.
아, 그 부분 저희가 수요를 정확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거는 저희가 연계하고 있는 방식이 가운데에서 이제 파이트 클럽으로다가 그 뒤에 MB를 대기해 놓고 거기서 계속 죽이고 살리고를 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도 추진 가능한데.
아 그러면은 뭐 서로 완전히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리고 혹시 의외 사고도 혹시 필요하신가요?
아, 의외의 사고 저희 직원들이 아주 바라고 있는 일들이죠.
아, 근데 저희는 이게 갱은 아닙니다만.
아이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근데 지금 좀 저희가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택시 같은 걸로 콜을 이제 낚아채서 개인 택시 운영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안 그래도 혼내주려고 했었는데 또 이렇게 병원의 활기를 띠기 위해 그런 것이 필요하다면 오히려 저희는 지금 뭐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명분이라든지.
아, 좋습니다.
당연히.
그러면은 몇 장 필요하십니까? 네, 현실적으로는 한 3장까지 준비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예, 반장님 고맙습니다.
예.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하늘이 돕나.
그냥 아래만 좀 신경 써.
형님 어떻게 입으실 거예요?
아 근데 조금 그래도 MZ하게 가야지 좀 맞춰드려야지.
사람 구실처럼 좀 가보자고.
저 그 다 그 진짜 멋있게 할 거지?
그럼요 형님.
오케이.
혹시 색깔 맞춰야 돼?
아 우리 그 퍼스널 컬러는 좀
퍼스널 컬러를 유지하는 걸로?
그지 우리의 아이덴티티니까.
오케이. 바지는 끝났어. 나 스타일로 죽일게. 끝났어 그냥. 아니 엠추야.
예 형님.
아니 승부 속옷을 벌써 드러내면은 그게
숨겨진 패를 일단 먼저 까고 시작해야 돼요.
아니 거기다가 바나나는 너무 너 지금 노골적이잖아.
야, 꽃봉을 벌써 넣어놨어 거기다가?
아니
저 오늘 찾지 마십시오. 아리따운데요 벌써?
이 울고 있는.
오십니다. 남성분들 들어오세요.
지금 마담 씨가 마담뚜예요? 저희 중매 서주신 거예요?
네, 제가 주선 중매.
아,
어머.
레이디들 늦었죠? 오래 기다렸죠, 레이디들.
와,
누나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거기 계신 숙녀분 왜 눈물 흘리고 계세요? Don't cry.
기쁨의 눈물.
Don't cry.
근데 저기 그 까만색 속옷 보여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물론 아니 투신을 아니 얼마나 싫으면 그러니까 유인 씨가 어필이지.
젖은 셔츠를 보여주시려고.
그 섹스 어필이지.
섹슈얼 어필이에요?
그러네. 옷이 딱 붙었네.
그런 식으로 남자 홀리는 한두 번 해본 솜씨 아니네. 여거여거 여우였네.
야, 이 박스잖아.
<laughs> 박스였네.
형님 첫인상은 끝났는데 담배 한 대 피고 올까요?
오케이 오케이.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세요?
아니 저희 그게 아니고 저기 담씨가 좀 추스릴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저희가 배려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잠시 저희
알겠어요. 그러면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예예. 네, 일단은 그 메네라 누가 할 건데 저거.
폭탄인가요? 저 메네라?
엠추가 그냥 저 메네라만 마킹 좀 해봐 좀. 어?
아 근처도 못 오게 그냥 제가 사회에서 분리시켜 놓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혹시 질문 하나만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예예.
네, 그 나이가 제일 많으신 분 누구십니까?
나이는 여기 고봉 씨가.
아니 저희 다 동갑입니다.
아니 맞아. 우리 다 구호. 우리 다 구호. 저 담씨 눈물 닦고 일어나서 그러면 우리 이게 아, 이렇게 된 이상.
제가 달래줄게요. 일어나요.
자, 우리 그 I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해야지. 우리 지금 서로. 아니 이게
맞췄어요, 제가.
아니 이게 통성명도 하고 좀 서로 나이도 좀 알고 해야지. 이거 진짜 보자마자 이렇게 경기를 키면은 우리 마음 생채기가 이게 생겨.
아니 근데 95 아니죠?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95 맞아? 뭔 소리야? 95야.
95학번 아니고.
아니 95요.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우리 여기 그 아까
자기소개.
네.
저는 요 앞에 콩밥특별시 경찰서에서 일하는 순경 담유행이고요.
유잉 씨.
25살입니다.
유잉이 짝을 정해졌다. 유잉아, 니 거다 야. 야, 저 해계방직한 건 니 거다 야.
뭐 서로의 이상형 같은 거 말해볼까요?
저는 일단 가슴털이 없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아니 이거 이낀데.
이거 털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예, 이래서 내가 이끼야 이거.
아,
오빠가 되고 싶네요.
오빠 마음에 든다.
그리고 유잉 씨도 뭐 이상형 있어요?
저는 마조히스트를 품어줄 정도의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다 좀
제가 또 의외로 하이브리드라서.
아, 하이브리드야?
죽어버리겠습니다. 죽어버리겠.
모든 걸 품어줄 수 있습니다.
나오더라고.
이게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여기가 도시가 이게 남자가 많이 없는 거 아시죠?
그죠. 여기 진짜 남성분이 없어요. 소개팅하기에.
지금 나 좀 솔직히 담유잉 씨 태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불쾌해. 우리가 귀한 자리 나온 건데 우리 이런 식으로 대하면 나 진짜 기분이 확 상해 진짜.
근데 저는 이끼님 재밌어요. 지크에거 닮아서 좀
응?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뭔 지크에거야? 뭔 지크에거야? 아니 뭐야? 세빈아 너 인스타 하니?
나 인스타 안 하는데 오빠 위해서면 내가 인스타 시작할게.
인스타 좀 해봐. 지금 트렌드 맞춰 가야지. 아니 그 미안한데 들어가서 좋아요도 눌러줘.
아, 알겠어. 내가 지금.
아니 이게 젊게 살아야지. 잠깐만. 근데 이게 내가 이거 초보라 그러는데 이거 댓글이 안 달리나? 누가 나한테 악플 달아가지고 이거.
하나.
기분 무섭네.
징크야?
이게 악플러들이. 또 연락할게.
즐거웠어.
아, 오빠 연락해.
응, 세빈아 연락할게. 아, 우리 이거 그 병원장님이 약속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돌아다니면서 이 자경단 역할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예.
오케이.
이거. 아니 그래서 지금 내가 보기에는 저 뭐야 택시 같은 거 그냥 막 일도 안 하면서 그냥 자차처럼 끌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뭐 노동하는 차 막 대충 막 버리고 가는 사람도 있지.
네, 아, 사적 제재를 좀 하자.
그런 거 응징해야 돼. 그런 사람들 그냥 차 부수거나 그냥 뭘 해가지고 그냥 속구녕을 내가지고 간호사들 출동시키고 막 해야 해서 이게 내수 시장을 활성화시켜야 돼 우리가.
맞긴 해요.
그지? 야 이거 봐라 이게 응? 차를 그냥 길발. 아이씨! 아! 아! 야!
어디 있어?
내려!
아니 이거 혹시 그겁니까?
눈가를 뜨고 운전해 이씨!
이거 틱톡에서 보던 이거 그겁니까?
아니 앞을 전방을 주시하고 운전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이거 숨어있는 거 봤습니다.
뭘 봐? 아니 차를 그
이거 콜 잡으려고 지금
뭘 콜을 잡아? 전화를 내내 걸어도 콜을 안 받더만. 아유 진짜. 아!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내려! 내려!
아, 잠깐만요.
아! 아!
아이고, 아, 죄송해요.
아니 김호티 씨.
잠깐만요. 제 기자로서 사진 좀 찍겠습니다.
아, 찍지 마세요.
아, 허리가 폈어.
아니, 이거 제가
활처럼
아, 보상하겠습니다.
허리가 휘었잖아.
죄송해요.
자, 이거 공론화 하겠습니다. 이게 지나가는 여자 사람이 남자를 아니 금보다 귀하다는 남자를 콩밥특별시에서.
하지 말아주세요. 카메라 내려!
이게 왜 성원하는지 알아요? 택시 기사들 아주 그냥 지들 맘대로 차도 반납 안 하고 여기에 그냥 내팽개치고 그냥 이러니까는 그
내피씨. 아,
아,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차를 박아서 이게 연쇄 추돌 사고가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개판이야.
택시 반납을 하고 제대로 운영을 해야지. 다 차로 쓰기를 하고 이러니까는.
그니까 돈 많아?
또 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쳤어! 와! 이거는 터질 게 터진 거야 진짜.
아니 이게
그러니까요.
무분별하게 자동차를 진짜 일회용품 쓰듯이 쓰는지가 이게 나오는. 어우, 나 죽었어 진짜 이씨.
아니 근데 진짜 누구 차야 이거?
10만 원이 일하고 있다고 사진
<laughs>
이게 말씀으로 나갔는데.
찍어달라고요. 공론화 하겠습니다.
김호티 씨, 당신 잘못 걸린 거야.
예.
지금 당신이 대표로 혼나야겠어 지금.
근데 이거 당신 나일론 환자 아니야? 아까 길동 씨가 봤다는디?
나일론이요? 길동 씨, 뭘 봤어요 당신이?
아니 뭐 그렇게 세게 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지금 당신이 박아가지고 내가 지금 쓰러진 거지.
차랑 차끼리 박았는디?
그러면 누가 박았어? 왜 이렇게 적반하장이에요? 에?
아니 다친 거는 저 유감입니다만.
그럼 합의금 줘.
합의금 얼마 필요한데요?
지금 기사 떴어 당신.
자, 일단 기사 올렸습니다. 공론화 바로
기사
아니
했어요.
떴어?
기사를 그렇게 이거 기자가 가짜뉴스를 퍼뜨리네?
뭐가 가짜뉴스 사진까지 올렸는데.
어? 너 레카충이지?
중에 네가 아까 기자 메카충 이 새끼가 나의 녹봉을 받고 일하는 나한테 나라에 몇 명 없는데.
레카충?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기자부 양반들이 힘들어하는 거야.
아니 내가 들었는데 기자도 다 그냥 경찰 커넥션이 있어서 만 원인데 지금 날 무시.
아우 이거는 진짜 이거 입만 너 나 깽값 안 받아.
뭐?
미안해요. 내 깽값 안 받아도 돼.
깽값
내가 내 깽값 안 받을게.
야!
깽값
아우 잠깐만, 내 깽값 안 받을게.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주먹질 잘해? 아!
깽값 받아.
왜 이렇게 세?
야, 이 샹년아! 돌았나 이 새끼가!
이게 세!
돌았나? 네가 남자를 죽여?
니가
아니 남자들이 지금 2대1로 자골파를 해?
아, 아니끼 씨.
건장한 남성 둘이서 야 나약한 여성을
여성
오티씨
죽였습니다.
하나.
여초특별시에서 뭐 건장한 남자? 우리가 약자야 사회적 어디? 우리가 지금
그리고 지금
아니끼 씨 혹시
소수자야! 당신 남자를 때린 거야 지금.
아이고.
큰 죄야 그거. 당신 가중처벌이야 이거.
선빵은 저쪽이 쳤어.
잠깐만 스탑! 도중님 사진 한번 찍으세요.
예.
이거 증거자료로 제출하고 싶습니다.
야, 김호치 씨는 살아있으면서 지금 시체 앞에서 밥을 먹고 있고 아니끼 씨는 죽어있는 모습 사진 찍었습니다.
그죠?
당신 방금 선빵 쳐놓고 이거를 선빵 쳤잖아요.
선빵? 나는 그래도 돼. 왜냐? 난 사회적 약자니까. 근데 당신은 나를 확인 사살까지 했어.
한 번 더 죽여줘 그냥? 더 죽여줘?
죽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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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봐!
<laughs> 못 참겠네. 응?
죽여봐!
나 그냥 괴물이 되어버릴 것 같아 그냥.
아이 참지마!
응?
아이 참지마! 아이 쳐봐! 쳐봐!
김호치 너 이제 얼굴 못 들고 다녀. 공론화 했어 내가.
기사 나왔다.
기사 올라왔다.
이게 참 언론이지. 남성인권 이대로 괜찮은가?
기사 뭐라고 나왔는데?
아 근데 기자님이 약간 좀 한글을 덜 배우셨네 이게.
<laughs>
와, 이거 맞춤법 틀리네.
<laughs>
아 이게 사진 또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기사 확인해 주세요.
네, 기사 한번 확인해
저런 편향적인 기사만 믿으실 겁니까, 경찰분들? 우리가 많다는 이유로.
사진
아, 근데 미도정 기사님 이거는 진짜 너무 잔인한 사람을 눕혀놓고 물을 마시는 이거 풀리처상이야. 풀리처상이야 진짜.
물을 얼굴에 뱉었어요. 시체 위에.
와, 가짜이십니까? 뱉은 적 없어요.
나 뱉은 사진 없으면 그거는 뭐 이제
네? 지금 제 눈물이 안 보이세요? 이게 증거인데.
이런 거를 이제 물병자리라고 하거든요.
물병자리.
아니
뭐 이제 과실치사로 보이는 바 벌금 200만 원에 구금 2분.
200만 원이요?
그 살인이나 살인 미수 같은 경우에는 벌금이
악마.
살인 미수라니요.
벌금 200이요?
악마.
그 합의 봐주십니까?
아니요, 안 받습니다.
안 받으신다고.
벌금형 해주세요.
당신들은 내가 저주할 거예요.
저주해, 저주해.
살인자를 태울 거야.
당신들은 내가 저주할 거예요.
너 살인자를 태울 거야?
예, 저 출석하겠습니다.
아, 예, 일단 타시죠.
아, 예.
근데 잠깐만요. 김오티님 어딨어? <laughs> 김오티님 어딨어? 김오티 어딨어? 경찰에서 감옥에서 협박 문자 보냈잖아요 나한테! 밤길 조심해! 너도 네 빨간 머리 짭새도라고 지금. 그 빨간 머리
김오티 수배 때려서 데려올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나 지금 무서워서 밖을 못 나가요.
야, 그러면 뭐 안심 귀갓길이라도 좀 도와드릴까요, 이끼 씨?
네. 지금 김오티 씨가 다니는 저 거리를 내가 무서워서 못 돌아다녀. 안심 귀갓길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 사람 들어오는 거 보고 나가려고. 난 여기 못 나가 진짜.
이끼 씨 나오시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와도 돼요.
아, 예, 그분 들어오시면 태그하겠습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아, 잡혔다고 합니다. 지금 연행 중이라네요, 이끼 씨.
이거지!
안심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정의는 살아있다. 아, 실례했습니다. 이 성함이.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저 뒤에 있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저기 초록벌레 저기 있네.
어우, 저 크림이.
넣어주십시오. 여기
저 안 들어갈로 정하는 거 맞지? Murder! Murder!
상권에 관심 없어.
뭐야? 뭐야? 씨! 뭐야 이 사람!
다시 들어가십시오.
나오지 마. 수갑 채워.
아, 진짜.
아니요. 그냥
예.
나오지 마.
차량으로 안전기가 모셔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십시오. 기사 또 저 사람 저거.
남성 연쇄살인마 김오티.
기자에게 보복사. 와! 미도적 씨 안 되는데 진짜 이 사람 풀리처상 받는 사람인데 차멀로인이 이렇게 당하시면 안 되는 것인데. 아유 진짜 또 아유 저거 진짜 악질 재수야.
저희 첫 차예요 형님.
아, 이게 좋다. 오프닝 카로. 응?
뒤에 타세요 형님.
이야, 좋다. 아니 그러면은 지금 갱 중에서는 지금 우리가 어디가 더 전투력이 센지 이거는 확인할 방도가 없는 거잖아, 그지? 그냥 보스들을 한번 접선을 미리 한 명씩 하면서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할 건데 앞으로 어떻게 이게 실정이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무슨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에게 뭐 무기를 우리가 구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보호를 해준다든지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좀 미래를 그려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죠.
우리는 지금 아직은 사업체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사업을 하는 우리는 샌님들이지 뭐 저렇게 뭐 총이랑 칼 들이대는 그 저런 사람들이 아니잖아, 우리는.
그렇죠. 저희는 좀 인텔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인텔리들이니까는 한번 그럼 미팅하고 좀 한번 얘기만 해보자고 그러면은.
아유, 왔네. 오셨네.
아, 오셨어.
아이고, 내가 저쪽에 있었네.
마중 나왔어요.
저기 뭐 먼 길들 하셨습니다.
야, 덕문아, 오빠들한테 인사해라.
뭐야?
안녕, 오빠.
아, 덕문이도 있어.
아, 우리 덕문이, 우리 귀염둥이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아유, 이거 공사판에서 보다가 여기서 이렇게 또 거물이 되셔서 나타나니까 좀 보기가 참 반갑네요.
아니, 잠깐만, 이끼 씨도 이거 옷 뭐요? 아니, 베르사체 갔다 왔어?
안 그래도 그냥 하나 뽑았어. 또 이게 품위는 있어야 되니까.
아시네.
아니, 여기는 벌써 보스버터가 확실히 그 여장부네 그냥.
조금 빠따가 있네.
내가 야가다 했잖아. 실합근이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공사판 사람들이라 좀 거치네 이게.
아유,
아니 그냥 얘기를 하자면 아니 이게 시기상조 시대인데 우리도 이제 사업을 좀 이제 예, 경매도 하고 갱단들도 이제 아지트도 차리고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경매 있잖아.
그러면서 이제 유혈 사태도 발생할 것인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게 유사시에는 총칼을 좀 대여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쪽에서 좀 대신 좀 보호를 해주시거나 이런 식으로 약간 상생할 수 있는 관계를 좀.
아, 그치, 그치. 아, 너무 좋지.
오, 여기는 굉장히
아, 왜냐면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뭐 기집애 싸움도 아니고 뭐 재는 거 나는 안 좋아해. 나는 확실하게 하는 게 좋단 말이야.
아니 근데 주두모, 근데 여기는 기집애 싸움이 아니고 남정네 싸움이요. 왜냐면 여기는 지금 여수특별시라 여기가 남성 소수자기 때문에 그런 언급은 위험해요. 지금 밖에 나가면은. 그 혹시 그러면 이 갱은 뭐 전투력은 안 밀리나?
아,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어? 근데
아, 우리 애들이 좀 해.
그래? 그러면은 거기는 이제 만약에 우리가 그런 거를 요구를 하면은 파트너십을 그러면 그쪽은 우리한테 뭐 필요한 게 있나?
아, 근데 나 정신적 힐링 필요하긴 해. 나도 왼쪽 오른쪽 남자 끼고 놀고 싶긴 한데 지금 바빠가지고.
아, 그거는 우리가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어. 확실하게.
그러니까. 아, 지금도 솔직히 좀 불쾌해. 왼쪽 아니게 오른쪽 유명한 이거.
네,
내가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솔직히 이끼 씨한테 지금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이 양반이 그 오빠 사업할 그 계획.
아이. 흥사업.
아니 그 말씀을
흥사업.
오빠. 아니,
아니 미안해요. 내가 못 배워서 그래요.
안 그래도 길거리 캐스팅했어. 지나가다가 그 길거리 캐스팅으로다가 그 이미 아니 잠깐만, 덕문이가 아는 사람 아니야. 덕문이 아니었나 아까 그 어이 뭐야? 자차야?
이거 여기
와, 차를 뽑으셨네? 이거 얼마예요?
이거 3천만 원입니다.
근데 성이 죄송하지만 실례가 안 되면은 자예요, 조시예요, 뭐 지예요, 주예 뭐라?
조트.
아, 조트대로.
조트대로.
돈 많이 뭐 무슨 일 하셨어요?
저 옆에 보이신 덕문 있죠?
예예.
예, 저 여자 꼬셨어요.
어?
그래가지고 저 여자가 하루 종일 벌고 있는 돈 제가.
예. 아니 조트대로님.
예.
뭐 여성분들 상대로 뭐 이렇게 언변이 좀 구사가 좀 능하신가 봐요?
공사 보면은 이렇게 해준다고 막 하니까.
그 조트대로님 죄송하지만 저 연락처 하나만 제가 나중에 구상하고 있는 사업이 있긴 한데.
사업이 돼요 이게 이 재주가?
예? 예, 그 재주면은 충분하죠. 이게 저희가 지금 아직은 좀 이른데 나중에 엔터 사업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조트대로님의 능력이 필히 쓰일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가 되면 그때 연락을 한번 런치 드려도 될까요?
좋은데요? 그러면 신선한데요?
목소리도 좋으시고.
힙합 프로인 줄 알았는데 엔터테인먼트 쪽이셨구나.
아, 예, 저 엔터 사업.
나 맞아.
덕문이가 그 아까 그 조트한테 그 차량 지원하고 돈 많이 뜯겼더라고. 순애더라고.
잠깐만, 조때로는 우리 안디?
아, 거기 갱이요? 아니 유사, 아 이거 괜찮대. 그 유사시 그 사람 좀 그 갱 투자 허용하지.
아이 뭐 우리는 돈 벌어오면 thank you지.
그 사람 나중에 연락 내가 준다고 했어. 그 캐스팅으로다가 그 흥살림이로다가 섭외할까 생각 중이긴 해.
아, 걔 좀 막 굴려. 걔 너무 일 안 해.
근데 여기가 전투력이 제일 센가 보네. 근데 확실히.
아 그럼.
아 거기 바나나랑 우리랑 약간 반반하는 것 같긴 해요. 그 바나나 갱은 여자애들이 좀 나사가 빠져가지고 사람을 못 죽이더라고. 그래서 그거 보고 사이즈가 좀 나온 거지.
그래도 여기가 제일 빠따가 일단은 확실하네.
그렇게 하는 자신감이 있어 확실히.
아 당연하지. 아 그리고 나 지금 연결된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인맥은 또 짱짱하긴 해요.
인맥까지. 어휴. 아, 조심히들 가. 또 연락할게.
조심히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아 그리고 형님 그 다음에 이제 돈 좀 있다고 하는 곳이 그 다음에 농협이거든요. 농협?
농협?
농협이라고 그 북쪽에다가 농사판 있죠? 거기다가 농사 땅 싹 사들이고서 자기들끼리 농사하면서 돈 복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갱이요?
갱이라고 일단 만들긴 했더라고요.
아니 갱이 아니고 괭이지. 괭이질을 하고 있는데 뭔 갱을 하겠다고? 그건 괭이야 괭. 그거는. 뭔 지금 괭이를 들고 갱을 하겠대. 농사꾼들이 농사나 할 것이지. 아 뭐 아무튼 뭐 모셔봐. 그럼 뭐 어떻게 뭐 여기 도시 물건이라도 들고 와야 되나? <laughs> 이게 뭐
샌드위치 이런 거 못 먹어봤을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라도 좀 막걸리 이래서 새참이라도 좀. 아니 그
아니 아저씨 여자 안 받는다며.
장재현 씨.
네.
어디 가는데요?
노가다장.
아니 근데 내 인스타에 그 왜 악플 달았어요?
아니 악플보다 낫잖아.
패션 센스 있으면 세시봉이야? 뭔데 그거? <laughs> 아니 지금 뭐 보스라고 지금 뭐 옷도 입은 거야 지금?
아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지금 우리가 사업체 굴릴 예정이라서 지금 보스분들 만나가지고 접견하고 있어 지금.
뭔 사업 하시는데?
지금 테마 음식점 계획 중이란데.
음식점이 뭐 갱이랑 왜 미팅을 해?
아니 이게 또 나중에 막 총칼 들이대고 막 유혈 사태 만들고 또 막 자기들끼리 뭐 세력 섭외한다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면은 우리 같은 총칼 안 쓰는 이 셔츠쟁이들은 큰일 나잖아. 그
보호비 주실라고?
아이 뭐 보호비라고 하면 섭하지. 협력비.
내가 뭐 하나 팁 줄까?
뭔데?
그 대빵이 그 아줌마인 데가 어디였지?
거기가 그 역풍당당 팀 어?
핫바지야. 그 새끼들이 우리가 담갔는데 경찰이 꼬지르더라고.
그 누군데 그 보스가?
아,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뭐야, 퍼핑아. 아, 뭐야, 퍼핑아, 그 우리야 그 걔네 이름 뭐냐? 스마일갱 걔네 두목 이름 뭐였지? 그렇지.
주화자.
주화자, 야. 그 아줌마 갱 완전 핫바지야. 거기랑 하지 마.
거기
내가 팁 하나 줄게.
아니 근데 내가 이게 그냥 나도 들었거든. 그냥 전에서. 아니 그냥 이랬어.
담겼어.
우리가 그냥 뭐 일장이고 그냥 뭐 바나나 갱 말고는 다 족밥인데 약간.
걔네 족발리고 경찰 불렀어. 갱들이. 걔네는 뭐 해준 애들이 아니야. 차라리 경찰이랑 해.
경찰 부르는 게 말이 되냐?
그니까 씨발 그게 무슨 갱이야. 어?
갱이 경찰을 부르는 거는 씨 까오가 존나 빠지긴 하네.
그러니까 거기 아저씨 거기랑 할 바에 그냥 경찰이랑 편을 먹지. 어?
아니 경찰이랑은 또 우리가 또 좀 유착관계가 있어 근데.
거기는 아니야. 내가 팁 하나 줬어. 이거 공짜로 해줘요.
어?
팁이잖아. 미팅했다며.
아니 미팅 아니 지금 우리가 그 식당 인수 자금이 없어.
아유 뭐 돈이야 뭐 다 필요한데. 좀 깎아주셔.
아 뭘 깎아줘 지금. 알았어 할증 끌게. 디스카운트 했어.
뭐 똑같잖아.
아니 그러니까 끄면 아니야 끄면은 할증비 빠져.
아 냈어. 사업한다는 사람이.
와 이게 보스들 대화냐? 씨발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하여튼 팁 하나 줬어요.
오케이 알겠어. 들어가요.
예.
저기가 바나나가 빅딕이야. 아니 갱이 씨 경찰을 부르는 거는 이게 저 지들이 그냥 소꿉놀이 했다고 선언한 거 아니여?
여보세요.
바빠요?
아예 안 바빠요.
아니 내가 우연찮게 그 바나나 보스랑 그 간부를 태웠거든. 그래서 나는 바나나랑 거기 뭐야 주아저씨인가 있는 데인가 거기가 제일 세다고 나는 들었어 이랬어. 갑자기 걔가 그 두목이 갑자기 뭐? 주아 아 그거? 막 이러더니 거기 씨 우리가 개 닦았어 이러는 거야.
아 걔네가 그런 말을 해?
그래서 내가 아이 뭘 개 닦아 뭘 갱끼리 소꿉놀이 한 거지 이랬더니 거기가 개 닦이더니 경찰을 불렀다고 갱이 개망신을 당하는.
걔네들이 그런 식으로 말했어?
이게 갱끼리의 권력 다툼인데 여기서 졌다고 울면서 경찰을 부르는 거는 이거는 까오 빠지는 거 아니냐면서 이미 다 닦아서 자기들이 일황이라고 선언을 했거든.
아, 귀엽네.
난 그래가지고 내가
왜냐면은 걔네들이 왜 이긴 줄 알아?
왜?
씨발 걷고 있는 근데 그냥 차 두 대로 밀고 가니까 그냥 이긴 거예요. 그냥 뒤치기 한겨.
아 그래? 근데 주두목 경찰 불렀어?
아 경찰은 불렀지. 아니 왜?
아니 갱이 이게 소꿉놀이야? 이게 갱이.
야 아니 갱이 왜 경찰을 부르면 안 돼? 씨벌 개새끼들 그 좆같아가지고 신고했는데.
아니 갱끼리 그 경찰 부르는 건 좀.
아, 근데 그게 이유가 있어. 블랙우드 있잖아. 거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걔네들이 무기를 먼저 산 상태로 칩거를 한 거야. 그래서 일부러 걔네 빼내려고 경찰 신고한 거지.
아이, 그래가지고 막 그 바나나 그 두목이가 제가 안 사장 그 우리가 이 말만 할게. 그냥 거기랑 얽히면 그냥 답 없어. 거기만 걸러. 딱 이렇게 하더라고.
아, 그렇게 얘기했구나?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 뭐 조언은 고마워요. 근데 그냥 뭐 알겠어 하고 그냥 대충 넘겼거든. 근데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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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다 사연이 있는 거지 뭐.
아, 알겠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우리는 그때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었어. 아, 나는 그거 안 부끄러워.
알겠어. 수고해요.
어.
참 주도 뭐 참 여장부인 줄 알았는데 남정네였네. <laughs> 참네. 그냥 사회적 약자였네. 예. 소년 행동을 해버리네. <laughs> 참. <laughs> 에휴.